뉴진스의 일본 스케줄이 도쿄돔 이후 순항 중에 있습니다. 현재 일본에서는 단순히 뉴진스뿐만이 아닌 정말 다양한 K-팝 가수들이 활약 중에 있기도 한데요. 르세라핌, 에스파, 뉴진스 곧 이어 아이브까지 4세대 최고 인기를 얻고 있는 걸그룹들은 모두 일본에서 머물며 공연과 일본 방송들을 싹쓸 중에 있습니다. 에스파는 24년 월드투어가 다시 시작이 되었고 또 다시 도쿄돔 2회차 매진을 오는 8월에 성공했으며 르세라핌도 현재 매진 행진을 이어가며 수만 명 단위 팬미팅을 일본에서 이어나가고 있죠. 얼마 전에는 팬미팅을 하면서 뮤직데이 특집 방송에서 스마트 무대를 가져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팬들의 쩌렁쩌렁한 그 함성이 장난이 아닙니다. 아이브는 월드 세계 투어 초대박을 치면서 유럽, 남미, 아시아를 모두 돌고 일본 도쿄 썸머소닉 페스티벌과 롤라팔루자에 이어 마지막은 도쿄돔까지 가는 정말로 바쁜 스케줄을 보내고 있죠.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인 뉴진스는 멤버별로 모두 각 명품 브랜드의 ambassador이기도 해서 개별로도 팀으로도 그 스케줄이 꽉꽉 차 있는데요. 이번 도쿄돔 공연은 심지어 콘서트도 아닌 팬미팅이어서 내년부터 시작되는 본격적인 월드투어가 진행되면 한국에 있는 시간은 있을지 궁금하기까지 합니다. 뉴진스는 또 다시 일본 방송에 이번에 출연해서 재밌는 토크를 이어갔는데요. 일본인 MC는 자신의 주변에도 뉴진스의 도쿄돔 콘서트를 간 지인들이 많다며 그 인기를 정말로 실감한다고 멘트로까지 말했습니다. 하니는 부끄러운 듯이 감사를 표했죠. 또한 다니엘이 일본어를 조금 잊어먹은 장면도 나왔는데요. 옆에서 뉴진스 멤버들이 재미 반 걱정 반으로 바라보는 표정이 참 재밌습니다. 뉴진스는 이번 무대에서 How Sweet과 Bubblegum 두 곡을 하는 특별한 대우를 받으며 순조롭게 그 무대를 마쳤습니다. 뉴진스의 이번 일본 방송 무대는 더보기란에서 모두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한국 최고의 솔로 가수인 아이유도 월드 투어 중인데 이제는 정말 한국에서 가수들을 보기 더 힘든 시대가 오는 것도 같습니다. 현재 계속해서 K-팝 그룹들의 일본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그 소식 나오면 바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시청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K-팝 스테이션이었습니다. 끝.